이슬람과 중동 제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슬람 건축의 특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슬람 건축하면 흔히 모스크를 이야기하죠. 유일신 사상의 가장 중요한 건축물은 뭐니 뭐니 해도 이슬람에서는 모스크, 캐톨릭에서는 성당, 개신교에서는 교회라고 이렇게 부르죠. 오히려 왕궁이나 귀족들의 거주지인 성보다는 종교 건축물이 훨씬 더 유명하게 되고요. 더 많이 남아있고 그렇습니다. 이 건축의 특징을 알아보는 게 이 종교를 알아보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될 거라고 봅니다. 자, 이슬람 성전 건축의 원조는 오늘날 이스탄불의 아이아소피아 성당입니다. 원래는 하기아 소피아라는 이름을 가졌다가 이곳을 메흐메트 2세가 1453년에 점령을 해서 오스만 투르크의 수도로 삼았죠. 그러면서 하기아 소피아 성당을 모스크로 개조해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1차 대전이 끝난 이후에 이곳은 박물관으로 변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관광지가 되어 있죠. 메흐메트가 하기아 소피아 성당을 아이아소피아 모스크로 개조하게 된 또 가장 큰 계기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이슬람의 성전 건축의 원형이 되었고 가장 오래된 건축물이다 이렇게 봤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성당을 모스크로 개조하면서 미나레트라는 걸 세우죠. 자, 미나레트는 여기에 사람이 올라가서 소리를 낼 수 있는 이 캐톨릭의 종탑 같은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5번씩 기도 시간을 알려주는 역할을 하죠. 오늘날엔 이곳에서 스피커로 기도 시간을 알려주고 아니면 꾸란의 구절을 이렇게 읽어주는 탑의 역할을 이제 하기도 합니다. 아야소피아의 돔 구조를 기본으로 모스크가 건축이 되어 있는데요. 아야소피아는 6세기에 유스티니아누스 대제에 의해서 건축이 되었죠. 아마도 동로마 제국의 이 비슷한 건축물이 상당히 많이 지어졌을 겁니다. 이슬람의 본거지라 할 수 있는 시리아 지역, 그러니까 레반트 지역에도 아마 꽤 많이 돔구조 건축물이 많이 있었을 것이고요. 알렉산드리아에도 있었을 것이고 에베소스나 안티오크나 이런 교회 중요한 곳, 곳곳에 이런 돔구조 건축물이 많이 있었을 텐데 이슬람이 점차적으로 그곳을 이제 점령해가면서 새로 건물을 짓기보다는 있는 성당을 상당히 많이 모스크로 개조를 해서 사용했을 거고요. 새로 모스크를 짓는 경우에도 돔구조를 기본으로 해서 모스크를 만들었을 겁니다. 그래서 기본이 돔구조, 가운데 집회를 할 수 있는 넓은 공간, 창문이 많이 있죠. 별도의 조명을 하지 않고도 밝은 실내를 이제 만들었 고요. 아야소피아의 특징은 동방정교회가 가졌던 모습들이 그냥 남아있고요. 실제로 메흐메트 2세가 이 성당을 모스크로 개조하면서 회벽칠만 하고 중간에 기도문 정도만 새로 달아서 모스크로 사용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곳을 방문해 보면 동방정교회가 어떻게 이 예수와 성모 마리아의 모습을 그렸는지 동방정교적 특징, 그 다음에 이슬람의 특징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교와 동방정교가 공존하고 있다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스만 투르크의 황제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양식들을 만들어내게 되죠. 그게 이제 이스탄불에는 블루 모스크라고 하는 건데, 저도 여기를 가봤는데요. 신자가 아니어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자들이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고, 여성들이 들어가는 문이 따로 있고, 관광객을 위한 문도 따로 있습니다. 들어가게 되면 신발을 싸는 보자기 같은 것도 주고, 또 여성의 머리를 가리는 이런 수건 같은 것도 빌려줍니다. 물론 들어가서 이제 아주 조용히 침묵을 해야 되겠죠. 이 블루모스크의 특징은 이 미나레트가 6개 있다고 하는 거죠. 미나레트의 개수는 모스크의 권위를 나타냅니다. 오스만 투르크 시절에 오스만의 황제는 칼리파였기 때문에 가장 최고의 이슬람의 권위자였기 때문에 미나레트를 6개 세웠던 거죠. 또 다른 지역에도 이런 동로마 제국, 또 비잔틴 양식들이 많이 이제 사용이 됐는데, 그 비잔틴 양식이 남아있는 가장 유명한 교회가 있죠. 오늘날 이탈리아의 베네치아에 가보면 산마르코 성당이 있는데, 그것도 아야소피아의 기본형을 가져다가 돔 구조를 좀 바꾸고 정면이 좀 달라졌죠. 정면은 유럽식 정면을 좀 사용하고, 하지만 이 돔의 모양을 보면 아야소피아의 돔에서 가져왔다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슬람이 다른 지역에서 퍼지면서 이런 돔 구조가 조금씩 변형이 되었지만 기본을 보면 아, 이게 이슬람 모스크구나 하고 느낄 수 있을 만큼 기본은 그대로 가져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인도 델리에 있는 자마 모스크라고 하는 거죠. 이것도 돔이 5개 있고 여기 미나레트가 2개, 뒤에까지 하면 3개가 있는 거네요. 아부다비에 보면 대모스크가 있죠. 여기는 이제 돔이 꽤 많죠. 중앙 광장이 넓게 있고 기둥이 쭉 늘어서 있는 이런 회랑 같은 게 있어서 각 지역의 문화들을 좀 흡수해서 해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하산 2세 모스크 미나레트, 200여 미터로 세계 최대 높이인데 이거는 모로코에 있는 거죠. 모스크를 여러 개 세우면 이 칼리파의 권위를 훼손하니까 그렇게 못하지만 하산 2세 모스크는 높게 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권위를 높이려고 한 거죠. 그러니까 200여 미터로 세계 최대 높이의 모스크다. 색깔도 좀 독특하게 흰색과 녹색을 잘 활용해서 지었다라고 볼 수 있죠.
또 모스크 중에 독특한 것은 예루살렘에 있는 황금돔 모스크입니다. 3대 성지 중에 하나죠. 이곳에서 무함마드가 대천사 가브리엘의 인도로 날개 달린 말을 타고 와서 하늘에 올라서 알라의 계시를 듣고 내려왔다는 장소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원래 큰 바위가 있었는데 유대교의 조상 아브라함이 자기의 아들 이삭을 야훼에게 바쳤던 곳이기도 합니다. 또 바로 옆에는 솔로몬이 세웠다고 하는 성전의 흔적이 있어요. 서쪽 통곡의 벽 있는 곳, 그 장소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소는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의 공동 조상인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에게 바쳤던 그 장소, 아주 신성한 장소에 세워진 황금돔 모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이 얼마나 큰 분쟁의 현장이겠습니까? 우마이야 왕조 시절에 이베리아 반도까지 이슬람의 영향권에 있었죠. 그래서 그 스페인에도 꽤 다양한 이슬람의 영향이 남아있는 건축물들이 있습니다. 스페인에서 무슬림들이 기독교인들에 의해서 쫓겨나면서 그 건축물들이 그냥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 그곳을 차지했던 기독교인들은 모스크를 다 허물지 않고 일부를 남겨놓고 일부를 개조해서 가톨릭 교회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독특한 이슬람식 문화들이 이제 남아있는데요. 이 이슬람식 모스크도 보면 비잔틴 건축 양식에서 가져왔다는 것들이 여러 형태가 있죠. 특히 기둥 같은 경우에도 로마 시대의 어떤 기둥 양식이 비잔틴 시대에 약간 바뀌고 그것이 또 이슬람 건축으로 남겨지고, 그리고 그 이슬람 건축은 또 유럽의 로마 카톨릭에 또 영향을 이렇게 주게 됩니다. 그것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유럽 교회에 상당히 많이 있는 고딕 양식입니다. 고딕 양식은 십자군 전쟁 이후에 갑자기 생겼다 그래요. 도대체 건축 양식이란 어떻게 갑자기 생길 수 있겠습니까? 아마도 십자군에 참전했던 군인, 그 속에 들어있던 건축가들이 동방지역, 말하자면 십자군이 갔었던 레반트 지역에 가서 거기에 있었던 건축물들을 보고 양식들을 가져왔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고딕 건축이 가장 유명한 고딕 아치, 말하자면 첨두아치라고 하죠. 이 첨두아치가 이슬람에서 가져왔다라고 하는 썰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록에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지 않은데요. 이슬람에서 가져왔다고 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시칠리아 섬에 가보면 사라센 브릿지라고 하는 다리가 있어요. 여기 보면 첨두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칠리아 섬이 200여 년 동안 이슬람인에 의해서 점령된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들에 의해서 이 다리가 지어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첨두아치라는 건 이슬람사에서는 아주 흔한 건축 양식이었던 거죠. 유럽사에서는 그 당시 없다가 십자군 전쟁 이후에 이슬람에서 본 첨두아치를 가져다가 유럽의 고딕 양식으로 쓰여졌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슬람 건축의 특징은 무늬가 독특하다는 거죠. 이슬람이라고 하는 종교는 우상숭배를 극도로 경멸합니다. 그래서 인간의 형상이나 인간의 얼굴이나 동물이나 그 어떤 형상도 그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디자인 양식이 아랍 양식에서 아라베스크 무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독특한 형이상학적 무늬를 그리게 되는데 건물의 벽면이라든지 돔 위라든지 이렇게 많이 하죠. 그 아랍어를 조금 변형한 이런 모양도 있게 되고요. 당시 있었던 동방정교, 로마 캐톨릭에서 있었던 그 우상숭배를 극도로 경멸하고 자신들만의 어떤 독특한 가치관 이런 것들로 늘 주장해왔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져 온 것 같습니다. 그게 이슬람의 가장 큰 교파인 수니파의 아주 기본적인 상식이고, 그러니까 시아파는 이것을 약간의 좀 변형, 어찌 보면 이제 조금 다른 알리의 후손들을 신격화하는 방식으로 약간의 이제 변형이 좀 있는 것 같죠. 그러니까 알리의 그림들이 좀 있어요. 이거는 어찌 보면 수니파에서 보면 우상숭배 흔적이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상숭배를 배격하는 게 이슬람의 특히 수니파의 가장 중요한 관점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동방정교에서 시작한 이 건축 양식, 그것이 이슬람에 영향을 주고 그래서 이슬람 모스크에도 이렇게 반영이 되는데, 오늘날에도 동방정교의 교회를 보면 아야소피아의 모습들이 그대로 있어요. 제가 올림피아를 가다가 어떤 지나던 길에 작은 마을에 들렀었는데 그 마을에 이렇게 아주 소박한 또 예쁜 교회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동방정교의 교회의 특징은 안에 들어가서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마을 사람들이 와서 거기 서가지고 어떤 촛불 들고 이렇게 행사를 하는 게 기본적인 예배 방식이죠. 이렇게 경전을 읽고 또 목사가 어떤 그 경전의 해석을 하고 찬송을 부르고 이런 건 근대 와서 있었던 일이고요. 대부분의 교회의 행사란 것은 이제 서서 성찬식을 행하고 기도를 하는 이런 공간이었지 앉아서 편안히 하는 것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이 그리스 정교회 성당을 보면 아주 소박하고 작고 그렇죠. 또 창문 이런 것도 보면 아야소피아랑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 동방정교의 비잔틴 양식이 이슬람에 전파되고 이슬람이 다시 캐톨릭에도 영향을 주고 이러면서 이제 그 어떤 양식들이 막 섞이게 됩니다. 오늘날 모스크바에 가면 세인트 바실의 교회라고 있는 Saint Basil's Cathedral 있죠. 그 붉은 광장 옆에 있는 아주 아름다운 교회인데 여기 보면 모스크가 독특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눈이 많이 내리는 그 러시아의 특성을 반영을 해서 눈이 내려도 모스크에 쌓이지 않도록 무슨 버섯 모양 같은 이렇게 이제 성당이 만들어져 있고, 그라나다의 알람블라 궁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모스크 건축인데 이것을 이제 캐톨릭 건축으로 바뀐 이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 오늘날 많은 분들이 찾아가는 바르셀로나의 성가족 성당 같은 경우에는 이게 무슨 양식이지? 라고 잘 들여다보면 이 비잔틴 양식 같기도 하고 모스크의 어떤 양식이 좀 가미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쪽에서 보면 고딕 양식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섞였죠. 그래서 이거를 무슨 양식이냐라고 하면 가우디 양식이다 이렇게 말하는 게 가장 좋겠죠. 잘 들여다보면 이런 종교의 문화들이 잘 섞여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슬람 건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